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나는솔로 14기 40대 여자 출연자분들에 대해서 이런 의견을 남겨주신 여성 시청자분이 있었습니다. 여자 출연자분들도 이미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지고 돈벌이 하시는 분들입니다. 즉, 옛날처럼 남자의 선택을 못 받으면 굶어 죽게 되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여자 나이가 많아서 싫다, 바라는 게 많아서 싫다는 남자라면 여자 쪽에서도 안 만나면 그만이지 그 남자한테 맞추려고 안 해도 되는 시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도 기분이 잡친다고 인터뷰하는 거고요. 보세요. 최종 선택 못 받을걸요? 남자분들도 최종 선택을 못 받을 거라는 예측인 거죠. 40대의 외모까지 원빈급인 남자라면 여자들이 맞춰주려고 할지도 모르겠네요. 주제파악은 나이든 남성분들이 하셔야지 요즘 여자들한테 나이 많다고 갑질을 한다. 그런 남자랑 굳이 결혼을 하기 위해서 을이 되려는 여자는 없습니다. 자기들도 직업이 있는데 왜 그러겠어요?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여자분들도 커리어가 탄탄하고 돈을 버는 직업이 있는데 잘생기지도 않은 남자에게 왜 잘 보이려고 하겠느냐, 이런 뉘앙스인 거죠. 이 댓글을 쓰신 여자분이 몇 살이신지는 모르겠지만 40대의 심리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블라인드 어플에서 글을 남기신 40대 분의 어떤 글을 읽어드릴게요. 제목, 비혼 트렌드는 오래 가지 못할 것 같다. 40대 중반을 바라보는 비혼자로서 그나마 남아있던 비혼 친구들도 결국엔 하나 둘 결혼하고 이제 나 혼자 남음. 나도 비혼이지만 비혼이라는 게 생각보다 힘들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라고 느낌. 그 이유. 첫 번째, 외롭고 무료함. 젊을 때야 친구도 있고 유튜브 보면서 혼술해도 재밌고 주말 내내 게임을 해도 재밌으며 여행 다녀도 즐거운데 나이가 들수록 친구도 줄어들고 친구를 만나도 재미가 없음. 심지어 그렇게 좋아했던 게임, 유튜브, 혼술도 다 지루해짐. 30대를 거쳐 수없이 해왔기 때문임. 그야말로 인생에 낙이 없어짐. 이렇게 한없이 지루한 삶을 또 다시 몇 년씩 살다 보면 결국에는 외로움에 지쳐가게 됨. 두 번째, 재산. 물론 case by case이지만 같은 조건에서 싱글은 맞벌이 부부 대비 가난할 수밖에 없음. 특히 자가를 구입하지 않았던 경우 주변 친구들은 결혼하고 애 낳고 대출 껴서 집 사는 동안에 나는 여전히 전 월세를 전전하는 경우 재산을 불리지 못한 것에 대한 자괴감, 여기서 오는 불안감이 매우 큰 경우가 많다. 세 번째, 주변의 시선.
30대에는 화려한 솔로 소리를 들으면서 주변의 부러움도 샀는데 40대가 되면 위에 첫 번째, 두 번째 이유 등으로 인해서 주변에서 동정 어린 시선으로 보는 경우가 많다. 자연스럽게 사회생활에서 위축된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생각이 많아지고 외로워지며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것이 아닌지 고민도 든다. 기혼자들이 비혼자를 부러워하듯이 대다수의 사람들은 내가 선택하지 않은 길에 대해서 동경이 있다. 다만 이혼이라는 벽을 넘어야 하는 기혼자들에 비해 비혼에서 결혼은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아서 결국에는 눈을 좀 낮춰서 나랑 맞는 사람을 찾아가게 되더라. 나 같은 경우 지독한 게으름뱅이라서 주말에 집안일하고 애 보느니 외로움을 선호하고 전문직으로서 그럭저럭 재산을 모았고 여친도 있어서 여전히 비혼주의이긴 한데 몇 가지 조건만 없었더라도 이미 결혼을 했을 것 같다. 물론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비혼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남겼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재산이 있으면, 직업이 탄탄하면 내가 40대, 50대까지 혼자 살아도 안 외롭지 않나? 여자는 혼자 사는 게 훨씬 행복할 거야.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반대로 지금 14기에 나름대로 괜찮은 직장 다니고 있음에도 그분들은 왜 이제 와서야 쪽팔림을 감수하고서라도 얼굴까지 다 내밀면서 나는 솔로라는 방송에 나왔을까요? 그만큼 내가 앞으로 40대, 50대, 60대까지는 이렇게 못 살겠다. 그런 생각을 강하게 느꼈기 때문일 거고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는 분 중에서 정말 40대에 상위 0.01% 골드미스이고 본인의 능력으로 번 재산만 100억 원 이상인 그런 분이 있는데 이분도 몇 년 전부터 결혼정보회사에 가입을 해서 소개팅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아직 결혼은 못 하셨습니다. 이런 분이 뭐가 아쉬워서 결혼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자기도 나가면 뭔가 이제 숙여야 될 때도 있고 좀 불쾌한 일을 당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나가는 걸 보면 아무리 돈이 많고 사회적인 영향력이 뛰어나도요, 40대 되면 사람이 급격하게 외로워지고 또 내 부모님도 70대, 80대 이렇게 되어 버리시니까 아, 나에게 진짜 배우자라는 가족이 필요하다 이런 것도 느끼고 그 여성분 같은 경우도 몇 년 전에 수술을 한번 하셨어요.
여성분들도 40대 들어서 뭐 갑상선 수술이라던가 뭐 자궁근종, 뭐 심한 허리 디스크, 뭐 유방 여러 가지 아프거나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14기에서도 청담 사거리 12중 추돌 사고로 인해서 오랫동안 병원에 입원을 했을 때, 아, 배우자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거를 계기로 나는 솔로에 나오신 그 40대 여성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외로움과 아픔, 또 부모님의 이 노화, 이 세 가지가 40대 들어서 확 겹쳐지면서 아무리 커리어가 좋아도 뭐 재산이 수십, 수백억이 있어도 이 배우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뭐 이거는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무슨 커리어 우먼이면 뭐 천년만년 안 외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환상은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결혼을 뭐 하라, 뭐 남자에게 뭐 굽신거려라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하지만 안일하게 생각하고 너무 자신만만하게 생각했다가 정말 기회를 다 놓쳐버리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있고, 남자나 여자나 40 넘어서 서로 짝을 만나려면 당연히 한두 가지, 뭐 두세 가지는 포기하고 서로 맞춰주고 좀 노력을 많이 해야 그나마 결혼이 되는 거지. 내가 상대방에게 노력하고 맞춰주는 거를 무조건 내가 을이 되는 거다, 뭐 내가 굴욕적인 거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절대 내 짝을 만날 수가 없고 당연히 혼자 쓸쓸하게 늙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회가 아직 남아있을 때 조금씩 타협해서 결혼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